저는 강원도 홍천 철원화천 양구 인제 지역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황영철 의원입니다. 이십팔 년 전과 같은 상황이 되풀이되고 있습니다. 군부 독재 정권에서 일어났던 일이 이제 다시 똑같이 똑같은 상황에서 재벌 총수들을 청문회장에 세우는 이런 상황이 다시 되풀이되었습니다. 정말 국민께 죄송스럽고 송구하다는 말씀을 국회의원의 한 사람으로서 먼저 올리겠습니다. 아울러 우리 국민들은 정말 많이 변화되고 발전됐는데 어쩜 이렇게 국가 권력과 기업들은 변하지 않았는가, 국민들은 개탄해하고 있고 그것이 광화문의 촛불을 더욱 뜨겁게 타오르게 하고 있습니다. 이제서라도 우리는 바꿀 건 바꿔야 되겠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과정에서 우리 증인 여러분들 답변 솔직하게 안 하시는 것 같습니다. 묻겠습니다. 우리 이재용 부회장님, 앞선 의원님들의 질문에 대해서 최순실의 존재를 알았는데 알았던 시점에 대해서 명확히 얘기하지 않고 있어요. 기억이 아직도 안 나시는 겁니까? 제가 묻겠습니다. 부회장께서는 대통령 두 번 독대하셨죠? 최근에 이천십오 년 칠월 달에 한 번 하시고 이천십육 년 이월 달에 하시고, 그렇죠? 기억나시죠?
예.
첫 번째 독대할 때 그 시점에 최순실의 존재를 알았습니까? 몰랐습니까? 그것도 기억이 안 나십니까? 알았습니까? 몰랐습니까?
어, 그런 이- 기억을 몰랐던 것 같습니다.
이천십오 년 칠월 달에 최순실의 존재를 몰랐습니까?
예.
이천십육 년 이월 달에 알았습니까?
그 언저리쯤이 아닌가, 의원님 정말로, 정말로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언제 정확히 제가 알게 되었는지는.
다시 한번 정확히 되짚어 보시고요.
예.
오후 질문에서는 정확한 시점 답변해 주실 수도 있죠?
저 기억을 한번 되듬어 보겠습니다.
다음에 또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부회장께서는 이렇게 답변하셨습니다. 불미스러운 일로 실망감을 안겨드려서 국민께 죄송하고 창피하고 후회되는 일이 많다. 이렇게 답변하셨죠?
예.
조금 전에 그렇게 답변하셨어요. 무슨 일이 창피합니까?
무슨 일이 후회되십니까?
이, 이런 승마 관련 지원을 하더라도 어, 나중에 챙겨보니까 조금 더 투명하고 적절한 방법이 있었지 않았나 어, 반성이 됩니다.
승마 관련 지원된 사실을 그러면 본인은 전혀 몰랐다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지원을 결정하기 이전에 어느 누구도 이재용 부회장에게 승마 관련 지원 사실을 알리지 않았습니까? 알고서 하신 일입니까? 모른, 모른 상태에서 진행된 일입니까?
어,
똑바로 말씀하세요.
그, 그때는 어, 일일이 그런 저 문화 지원이라든지 스포츠 지원을 저한테 다 일일이 보고를 하지 않습니다.
기억이 나지 않습니까? 좀 더 솔직한 답변 해주셔야 됩니다. 예? 자, 이런 말씀하셨어요. 대통령을 독대하셨을 때 지금 질문에 이렇게 답변했습니다. 대통령께서 창조경제에 대해서 말씀하셨고 회장님 건강을 여쭤보셨고 핸드폰 사업에 대해서 말씀하셨다 라고 정확히 기억하고 계세요. 이천십오 년 칠월 달 독대 상황이죠.
예.
그런데 기부와 관련돼서 질문했더니 기억이 없습니다. 이렇게 답변하세요. 못 들었다는 얘기입니까? 아니면 들을 사실을 기억하고 싶지 않은 겁니까?
어, 아까 분명히 말씀드렸듯이 어,
다른 건 다 기억이 나는데 기부 관련된 것만 기억이 나지 않습니까?
어, 기부라는 단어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예, 그 다음에 제가 그 자리에서 나올 때 여기다가 출연을 해달라는 뜻으로 이해를 못했습니다.
없었습니까?
사실입니다.
출연을 해달라는 뜻으로 이해를 못했다? 그럼 출연과 관련된 얘기는 언급이 있었습니까?
말씀드렸듯이 어, 문화융성이라는 단어를 쓰셨던 것 같은데 문화융성과 이 스포츠 발전이
아까 말씀하실 때는요, 창조 경제 관련된 말씀하셨지 문화융성이라는 얘기는 말씀 안 하셨어요. 그럼 문화융성과 관련된 얘기할 때 여기서 문화융성과 관련된 재단과 설립과 관련된 얘기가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그런 얘기는 없었고 어, 문화융성과 스포츠 발전, 체육 발전인지 스포츠 발전인지 이게 우리나라 관광 사업이라든지 어, 경제 발전을 위해서 중요하니까 삼성도 많이 지원을 해달라 이런 말씀은 분명히 계셨습니다.
지금 다시 한번 말씀하신 게 매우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체육과 문화융성과 관련된 지원을 많이 해달라. 이런 말씀 있었던 거 분명히 말씀하신 거죠, 지금?
문화융성과
알겠습니다. 자, 기억을 분명히 하고 계세요. 하고 계시는데 그거를 말씀하고 싶지 않으신 거예요, 지금.
아닙니다, 의원님.
자, 이 이후에 삼성에서는 각 계열사를 통해서 칠십구억 원을 K스포츠재단에 출연을 합니다. 삼성화재, 삼성물산, 삼성전자, 삼성생명, 제일기획, 삼성생명, 에스원, 삼성화재 등등의 계열사들이 일제히 출연을 합니다. 이 모든 계열사들이 동일한 시점에 출연할 수 있는 것, 이재용 회장의 지시가 없으면 되겠습니까? 말씀해 보세요.
저도 문제가 되고 나서 어, 어떻게 출연이 되었는지 한번 어, 담당자한테 물어봤더니 어, 그냥 전경련 회비 배분하듯이 단순히 그런 절차에 의해서 저희 안에서도 배분을 해서 낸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어, 이런 조그만 건까지 어, 나중에 오해가 되고 의혹이 될 건이 있으면 저희가 앞으로 제가 어, 더 철저히 챙기겠습니다. 제 불찰이었습니다.
더 이상 창피하거나 후회하는 일이
예, 존경하는 황영철 위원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은 국민의당 김경진 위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예, 국민의당 김경진 의원입니다. 저 씨제이 손 회장님. 에,
네, 여기 있습니다.
예, 네. 이천십삼 년도 하반기에 지금 조원동 경제수석하고 전화통화를 했던 내용 잘 기억하고 계시죠?
예.
어떤 내용의 전화통화를 하셨는지 구체적으로 좀 마이크 입에 대고 크게 좀 말씀을 해주시겠습니까?
예, 제일 먼저 연락했던 거는 전화가 아니고 좀 만나자 그래서 직접 만났습니다.
만나서 뭐라 그러던가요?
예. 어, 조원동 수석 이야기는 그 저희 그룹에 있는 이미경 부회장이 조금 자리를 비켜줬으면 좋겠다, 뭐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리를 비켜달라고 하는 게 무슨 의미인가요?
아, 좀 회사를 좀 떠나줬으면 좋겠다.
왜 경제수석이 개인 사기업체의 부회장한테 회사를 떠나달라고 요구를 하는 거죠?
어, 뭐 그날 조수석 말은 대통령 말씀이라고 저한테 전했습니다.
대통령이 그런 권한이 있는가요?
저는 뭐 그렇게는 생각을 안 합니다만.
근데 왜 대통령이 그런 요구를 함부로 하는 거죠?
우선 그 말 자체에 대해서 저는 처음에 좀 의아했습니다. 그래서 네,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생각해도 의아할 텐데 뭐 때문에 그러냐라고 당연히 반문을 하셨을 거 아니에요.
네. 이건 답을 듣지를 못했습니다.
답을 듣지 못했다.
예, 네.
그래서 또 통화를 하셨죠.
네네.
그 뭐라고 답을 하던가요?
아니, 통화를 또 한 이유는, 어, 당사자인 이미경 부회장이 대통령께서 그런 말씀하실 리가 없다고,
네. 음.
그래서 그러면 자기가 조수석 얘기를 자기도 좀 들어봤으면 좋겠다. 막 그렇게 해서 어 제가 전화를 걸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씨제이 어쨌든 이미경 부회장은 퇴임을 했죠. 그 이후에.
아, 퇴임하진 않고 한 그 칠월 초순이, 칠월 중이었는데 그런 일이 그 다음에 구월 말에 그 미국으로 갔습니다. 그,
그러니까 사실상 업무에서는 손을 뗀 거 아니에요.
아, 땡은 아니고 미국에 가서도 계속 씨제이의 이, 저 세계화 글로벌 일들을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아니 어쨌든 예. 대통령이 그러면 도대체 무슨 이유 때문에 개인 사기업체의 부회장에게 그만두라고 하는 이유를 파악을 못 하신 거예요, 씨제이에서는?
예. 그래서 처음에는 그러실 리가 있겠느냐? 그렇게 생각을 했었던.
아니 그러면 네. 대한민국에서 씨제이가 티비엔도 운영을 하고 있고 정말로 큰 기업인데 이 큰 기업이 대통령이 도대체 뭐 때문에 그런 요구를 하는지 내부적으로 짐작하거나 분석하는 바는 없으십니까?
저희가 뭐 경솔하게 추측을 할 수는 없고, 이 얘기를 마, 말한 조수석이 확실히 좀 말씀을 해 주셔야 되는데, 조수석도 거기에 대해서는 확실히 말을 안 하기 때문에 제가 더 이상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면 하나만 여쭤보십시다. 저 손 회장님 지금 재계에서 이렇게 한 삼십 년 이상 계신 거죠?
예, 그렇습니다.
대통령이 경제수석을 통해서 회사의 그룹의 부회장이나 회장 물러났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유는 얘기해 주지 않는다. 그런 상황들 혹시 자주 겪어보셨습니까?
제가 직접은 겪어보지를 못했습니다.
아니 이런 대통령, 그러니까 우리 헌법에 보면 우리가 자유민주적 시장경제 질서 아니겠습니까? 전경련에서 그토록 주장하는.
예.
대통령이 특정 기업의 간부 직원으로 하여금 손을 떼고 물러나라라고 요구를 하는 것은 헌법상의 자유민주적 시장경제 질서에 반하는 아주 중대한 행위인데 그런 대통령이 대통령으로서 공직 수행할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글쎄, 그건 <laughs> 말씀드리기가 좀 어, 그렇습니다만은, 과거에, 지금 대통령 말고 과거에도 뭐 이 군부 정권 때나 그럴 때는 뭐 이런 경우도 좀 있었다 하는 기억이 있습니다.
아니 그게 그때는 속, 그 중앙정보부나 국정원이 사람들 잡아가서 서슴없이 고문하고 각목으로 두드려 패던 시절입니다. 지금은 이천십육 년 스스로 대한민국의 모두가 인정을 하듯이 산업화도 완성이 됐고 민주주의도 완성이 됐다고 하는 이 시대에 청와대 경제수석이 대통령의 뜻이라고 하면서 사기업체 부회장을 물러나라고 하는 이게 지금 당연하고 일반적인 내용입니까?
그래서 뭐 흔한 일은 결코 아닌 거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만 더 저 여쭤보겠습니다. 지금 대통령 독대, 지금 박근혜 대통령 독대 몇 번이나 하셨습니까?
한 두 번 했습니다.
직접 만나셨죠?
예.
청와대 안에서 만나셨습니까? 아니면 안가에서 만나셨습니까?
안가에서 만났습니다.
그러면 그 안가에서는 일 대일로 만나셨습니까? 아니면 누구 다른 배석자가 있으셨습니까?
뭐 일 대일로 만날 때도 있고 또 배석자가 있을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면 한 번은 일 대일이고 한 번은 배석자가 있었습니까?
네, 뭐 배석자는 중간에 왔다 갔다 하니까요. 네.
무슨 얘기들 하시던가요?
뭐 처음에는 그 정부가 문화산업을 정부의 그 주요 정책으로 정하고 난 다음이었던 걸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씨제이가 문화사업을 많이 하니까 좀 열심히 해달라는 뭐 그런 격려를 들었습니다.
그게 지금 그것 때문에 지금 K컬처 밸리가 사업이 결정이 됐고 그게 한 팔백억 정도를 투자하신 거죠.
뭐 그 앞으로 더 많이 투자를 할 예정입니다.
그 과정에서 차은택 씨라고 하는 분하고 접촉하신 사실이 있습니까?
저는 그 행사장에서 한번 그저 수인사 한 일만 있고 그 이후로는 이, 어, 만난 일이 없습니다.
회장께서는 접촉을 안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네.
어, 사업이 진행하는 과정에서 직원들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차은택 씨 접촉했다는 보고는 못 받으셨습니까?
어, 자, 듣고 있습니다.
네.
차은택 씨가 뭐라고 그러던가요? 여기까지만. 어떤 차은택 씨가 어떤 요구와 어떤 언동을 했다고 보고를 받으셨습니까?
그 저희 회사 그 창조 혁신센터라고 문화융성하는 조직이 있습니다. 거기에 책임을 좀 자기가 맡았으면 좋겠다 그런 말을 하더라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직원이 그건 불가능하다고 거절했다고 그렇게 들었습니다.
예, 손경식 회장님 답변 감사합니다. 김경진 위원 수고했습니다.